말까 고민을 되게 오랫동안 메탈 글로즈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나한테 잘 어울릴까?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새로 구매한 레어카인드 요 립글로즈 리뷰를 한번 해볼 거예요. 제가 이 립글로즈는 살까 말까 고민을 되게 오랫동안 했던 제품이에요. 왜냐하면 메탈 글로즈거든요. 딱 봤을 때 너무너무 이쁜데 메탈 글로즈다 보니까 아무래도 나한테 잘 어울릴까? 과연 잘 사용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이 되게 많았어요. 그래서 고민 고민하다가 출시한 지 조금 시간이 지나고 구매를 한번 해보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본품을 하나 구매했더니 이 사은품으로 미니미한 메탈 글로즈를 하나 더 추가로 증정해줬습니다. 요거 리뷰 한번 시작해볼게요. 가장 먼저 제가 구매한 본품은 요거 윈터피치 컬러입니다. 요 윈터피치 컬러는 펄이 들어있는 글로즈여서 이렇게 약간 투명한 느낌의 글로즈예요. 이렇게 살짝 피치빛이 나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제가 사은품으로 받은 제품은 매치리스 레드라고 해서 요거는 이전에 윈터피치보다는 조금 더 메탈릭한 컬러가 들어간 립글로즈라고 보시면 돼요. 네, 이렇게 컬러가 들어가 있죠. 레드빛에 메탈릭한 펄이 들어가 있는 그런 립글로즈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제 립에 한번 발라볼게요. 자, 이렇게 일단 클리오 베일 틴트 듀이를 전체적으로 좀 깔아줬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는 맥의 레즐데즐러로 약간 오렌지 톤을 맞춰줬어요. 그 다음에 요 레어카인드 윈터피치 컬러를 한번 발라볼게요. 약간 향이 사이다 향이 나요. 소다 향? 사이다 향? 그런 향이 나는 것 같아요. 이렇게 윈터피치 컬러를 위에 덮어줬습니다. 되게 광이 나면서 약간 메탈릭한 느낌이 정말 나죠. 이전의 립이랑은 정말 다른 분위기로 연출이 돼요. 되게 반짝반짝거리고 광이 나고 엄청 볼륨 있는 입술로 완성을 해줘요. 원래 갖고 있던 립에 레이어드만 해주면 정말 다른 분위기로 연출해줘서 그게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한번 매치리스 레드를 발라볼게요. 네, 이번에는 요거 나스 립 펜슬 라이어 컬러로 약간 매트한 레드 립을 발라줬어요. 요 위에 요거 매치리스 레드 컬러를 한번 덮어볼게요. 요런 컬러가 나왔습니다. 레드 립에 매치리스 레드 컬러를 레이어드 해줬는데요. 아까 그 매트한 립에서 엄청 메탈릭한 립으로 변신을 했죠. 다만 한 가지 좀 단점을 굳이 꼽자면 약간 뻑뻑해요, 발릴 때. 그래서 시원시원하게 부드럽게 발리는 그런 제형은 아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은 레어카인드의 메탈릭 립글로즈를 리뷰 한번 해봤어요. 재밌게 보셨나요? 기존에 갖고 있던 립을 조금 더 색다르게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단점은 좀 뻑뻑하다는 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 또 재밌는 리뷰 영상으로 만날게요. 안녕!